자, 전국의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한당입니다. 7월 1일 금요일 고배당 W 찾아라 부산 경마방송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7월 경마가 또 시작을 합니다. 이번 주부터 금요일, 토요일은 야간 경마입니다. 예전에 한 이 에너지 절약 때문에 그저 한 최근 들어서 몇 년 동안 시행을 안 했던 그 야간 경마를 이제 금요일, 그다음에 토요일, 일요일은 정상적으로 또 그죠 오전에 경마를 하고요. 금요일, 토요일만 야간 경마를 합니다. 금요일 날은 1경주 출발 시간이 2시 반이고요. 토요일은 아마 2시일 거예요. 그 시간 잘 확인하시고 경마장 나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벌써 이제 야간 경마 시작하라는 7월 경마입니다. 이번 주 이제 또 후반부에 들어가면 각 마장마다 돌아가면서 또 휴장에 들어갈 텐데요. 뭐 불한당은 한 주도 쉼없이 여름 휴가 없이 여러분들에서 든든한 경마 길라비지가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지난주가 이제 6월 경마를 마감짓는 그죠 6월 월말 경마였습니다. 한당이가 월말 불패, 월말 불패, 월말 경마만 되면 항상 미친 성적으로 여러분들 성원에 보답을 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불한당과 오랜 기간 함께 하셨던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뭐 당연하지, 우리 월말 결람은 우리 한당이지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고, 자, 처음 접하셨던 분들은 이것도 구락 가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죠? 당연한 거예요. 요즘 워낙 과대 광고, 그죠? 거짓된 광고가 범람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저희는 지난주에 금요일 날은 좀 부족했어요. 하지만 금요일, 토요일, 일요 경마까지 일요일 날 9개 경주를 때려드리면서 저희가 금, 토, 일 총 20개 경주 때려먹었고요. 뭐 메인 경주는 부산, 제주, 서울 할 것 없이 메인 승부 또다시 싹쓸이 적중하면서 불한당의 메인은 그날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그죠? 2차 메인, 3차 메인 이런 양아치짓 안 해요. 그 메인을 단 한 번의 기회로 여러분들에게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면서 역시 메인 승부 경주 황제, 승부 경주의 신답게 6월 경마를 대승으로 기분 좋게 저희가 마감을 졌습니다. 뭐 6월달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상반기를 돌아보면 2016년 들어서 1월부터 6월까지 야, 이래서 불한당 불한당 하는구나. 과연 명불허전이다. 뭐 이런 소리를 그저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도록 매달 정말 매주 저희가 승리를 거뒀는데요. 7월달도 변함없이 불한당이 여러분들의 승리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부산 경마는 일요일 날 또 부산 광역시배 대상경주가 있어요. 최근 들어서 불한당이 대상경주 하나도 안 놓치죠. 기대들 또 많이 해주시고요.
자, 잠시 적중 내역 살펴보면 지난주 금요일날 제주 준메인이었던 제주 1경주 육룡 고수 저희가 7배짜리 때려드렸고, 지난주는 한방승부가 기가 막히게 때려먹었어요. 그죠? 금요일날 한방승부 경주였던 부산 3경주 가보스타 더월드 3배짜리 한방이었고, 일요일날 또 부산 한방이었던 부산 1경주 역시 폭풍신화 렛츠원 3.1배짜리 역시 한방이었고, 그러니까 부산은 지난주 한방승부 모조리 싸그리 다 적중했고요. 뭐 일요일날은 서울 한방이었던 서울 6경주도 가이아썬더 시대의 여왕 저희가 3.7배 오로지 한방입니다. 여러분, 반칙이 없어요. 한방으로 역시 한방승부 시원스럽게 때려드렸고요. 자, 부산 4경주 한방에 이어서 금요일날 메인이었던 부산 8경주 메인 승부 경주 황제 불한당은 메인은 놓치지를 않습니다. 부산 8경주 대종천 부활의 반석 10.4배 저희가 메인에서 10배짜리 때려드리면서 금요일날 정리를 해드렸고요. 뭐 제주도는 아까 말씀드렸던 금요일날 제주 1경주 포함해서 토요일날 제주도 작살냈죠. 4개를 때려드렸습니다. 제주 3경주 제주 조항비전 장백기상 5.2배 한방, A급 제주 4경주 역시 5배짜리 한방, A급 제주 5경주 산정무한 미래용사 15.4배, 또 메인이었던 제주 6경주 명마탄생 와신상담 7배짜리 한방. 정말 맞히지도 못한 요즘 3상승식을 또 시행하다 보니까 그게 배당이 좋잖아요. 그런데 1 놓고 2 까고 1 놓고 예를 들어서 3, 4 받치세요. 그 안에서 3상승식이 나오면 그걸 또 광고를 하는 인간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 네 마리 놓고 돌리면요, 3상승식 구멍수가 몇 구멍인지 아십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죠? 불한당은 정확하게 복승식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복승식 기준으로 지난주 금, 토, 일 총 20개 경주 적중에 성공을 했던 한 주였습니다. 여세를 몰아서 우리에게는 기분 좋은 징크스가 하나 더 있어요. 항상 월말 경마보다는 그 다음 주 월초 첫째 주 경주에, 그죠? 한두 개라도 반드시 더 때려요. 그러니까 지난주 20개를 먹었으면 요번 주 적어도 21개, 22개를 먹는다는 소리입니다. 기대들 많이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부산 10개 경주 정리에 들어갑니다. 제주 경마는요, 또다시 말씀드립니다. 모바일 포함해서 7개 펼쳐지는데요. 제주도는 정말 여기 기웃 저기 기웃 거리실 이유가 없어요. 성적으로 실력으로 증명한다고 말씀드렸고, 지난주에도 제주경마 5개 경주를 작살내드렸어요. 메인 포함해서. 근데 지난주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지지난주도 그랬고. 제자만 나오면 그냥 불한당과 함께 하시면 돼요. 문자 신청하시면 당연히 제주경마 뭐 모바일 배팅이고 뭐고 간에 전경주 포함된 마권 받아보시고요. 현장 ARS 청취하신 분들도 제자 우리 한당이 들으시면 돼요. 메인 준메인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주경마는. 전경주가 다 승부다 생각하시면 돼요. 꼭 기억하십시오.
자, 지금부터 부산 10개 경주, 요번 주 금요일 부산은 좀 쉽습니다. 그래서 10개 경주 한 15분 안에 정리할 수 있도록 한당이가 스피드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1일 금요일 부산 1경주로 출발합니다. 국산 육군의 1000m 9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당연하죠. 1경주부터 작살내고 들어갈 불한당의 초전박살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은 첫 승부를 놓쳤습니다만 토요일 날 서울 1경주 초전박살 승부 경주 4배짜리 한 방 먹고 저희가 그죠? 경주 그날에 배팅할 금액을 늘려갖고 또 일요일 날은 서울 1경주 금악여제의 대기속도 무려 15.8배를 1경주 초전박살을 먹고 갔기 때문에 일요일 날 15.8배, 그죠? 한 10배로 불렸다는 소리예요. 초반 승부 자금을. 그러니까 일요일 날 메인 포함해서 9개를 때려줬으니까 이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첫 승부가 중요합니다. 특히 이번 주 금요일부터는 야간 경마예요. 2시 반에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오전에 좀 문자 신청하시고 또 미리미리 나오셔서 1경주 반드시 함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때려먹고 중반부 후반부에 있을 그죠? 저희 승부처에 쏟아부을 경주 자금 1경주 때 확실히 한당이가 만들어갑니다. 자, 놓고 때림 마필 2번마 마천지론이죠. 이천 기수가 기승한 마천지론. 초반에 그죠? 선행을 나서고 뭐 직선에서도 그죠? 죽지 않는 끈기를 보여줬던 마필인데 물론 빠른 마필이 여기 또 다른 마필이 있어요. 그렇지만 4번 바다불패가 좀 더 빠릅니다만 마천지론은 모래만 안 맞고 그냥 뛰면 여기선 대가리라고 봅니다. 2번마 마천지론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불한당의 바로 초전박살 첫 번째 예고 승부 경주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첫 승부에서 먹고 저희가 들어갑니다. 문자 받아보시면 당연히 깔끔한 적중의 맞거리로 기분 좋게 그죠? 야간 경마가 시작하는 금요 경마 출발하실 수 있고요. 현장 ARS 청취하시는 분들도 1경주 반드시 동참하십시오. 여기서 때려먹고 중반부 후반부에 있을 메인 준메인 A급 여기 쏟아부을 경주 자금 확실히 1경주에 한당이가 만들어갑니다. 부산 1경주 2번마 마천지로를 대가리 축으로 놓고 불한당의 초전박살 첫 번째 예고 승부처였습니다. 자, 7월 1일 금요일 부산 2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1000m 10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바로 이 2경주가 불한당의 한방승부, 단통승부입니다. 사실 뒤에 8경주, 9경주 뭐 7마리 출전하는 경주들이 있어요. 그런 거 한방승부하면 제대로 맞춥니다. 맞추기 쉬워요, 사실. 그죠? 그런데 돈이 안 돼요. 어떤 찌질이들은 정말 7마리 나오고 6마리 나오는 거 아마 한방승부 할 거예요. 그런데 불한당의 한방승부는 차원이 틀립니다. 돈이 되는 경주를 한방으로 가져가죠. 지난주 금요일날 부산 한방, 일요일날 부산 한방, 일요일날 서울 한방 모조리 적중이에요. 3배짜리 4배짜리 한방으로 때려 먹으면 30배 40배보다도 파괴력이 더 큽니다. 여러분. 왜? 오직 한방이니까. 그것도 점배당 1점 몇 배, 2점 몇 배 팔리는 거 꺾어 저희가 때려 먹은 거예요. 이게 불한당 한방승부 경주의 힘입니다.
세 방, 네 방 불러도 맞추기 힘든 요즘 판때기에서 단 한 방으로 승부합니다. 왜? 한 방만이 살 길이니까. 우리에겐 오직 한 방만이 살 길이니까. 여러분들 경마인들의 꿈 아닙니까? 제대로 된 한 방으로 때려 먹어보자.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 드리고 있는 게 바로 불한당의 한방승부 단통승부예요. 지난주도 경험하셨잖아요. 자, 요번 주 금요일 바로 이 이경주가 불한당의 한방승부 단통승부입니다. 나도 한번 정말 제대로 된 한방으로 한번 찍어 먹어보자. 주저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금요일 부산 이경주를 불한당과 함께 하십시오. 여러분들도 한방승부, 단통승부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두 방도 우리에겐 사치입니다. 오로지 오직 한 방만이 살 길이고 받치기 막건 필요 없어요. 대끼리 점배당 너나 사세요. 우리는 꺾어 승부하는 게 바로 불한당의 한방승부, 단통승부고 이번 주 금요일은 부산 이경주를 한방승부, 단통승부로 선정을 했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금요일 부산 이경주 불한당의 한방승부, 단통 승부경주입니다. 자, 7월 1일 금요일 부산 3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1200m 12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신마이 4번마 게르만 전차가 그죠? 출발도 무난하게 출발했고 전혀 추진을 안 했어요. 근데 말 스스로 빠른 순발력 보여주면서 선행을 나섰고 4코너 들어서 제어까지 해가면서 결승선을 통과했던 마필 4번 게르만 전차다. 경주거리 1200 첫 도전이지만 편성 자체가 그닥 강한 편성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4번 게르만 전차는 충분히 데뷔전 강공이 필연인 그런 신예 마필 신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는 4번 게르만 전차를 대가리로 놓고 공략을 하고 싶고요. 난다나라가 분명히 장규 휴양 갔다 와서 계속 걸음이 좋아지고 있어요. 요즘 뭐 부산의 대세, 그죠? 송경윤 기수 아닙니까? 최상현이 송경윤이 믿음직스럽죠. 3번 난다나라 하고 외곽 게이트에 밀려있지만 데뷔전 때 인기마로 팔리고 입상에 실패를 했던 12번 골든블레이스가 조금 더 띄워줄 그런 걸음이다. 1번마 럭키질주는 4번 게르만 전차하고 각질이 좀 겹치는 것 같아서 불한당이 추천을 안 드린 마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4번, 3번, 12번, 4번, 3번, 12번, 4번, 3번, 12번 세 마필로 금요일 부산 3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7월 1일 금요일 부산 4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1300m 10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엇비슷한 능력마들 또 엇비슷한 전력을 가진 마필들의 한판 싸움 터질 수밖에 없는 그런 편성 바로 4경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불한당이 바로 이 4경주를 999 고배당 승부로 선정을 했습니다. 6월 경말 매주 매주 6월 달에 저희가 대승을 거뒀지만 그 중에서도 꽃은 부산 배당 승부 6월 셋째 주에 그죠? 133배를 여러분들에게 때려드린 거였어요. 사실 꽃이었어요. 6월 달에 꽃. 그거 하나로 6월 경마가 사실 끝났었습니다. 저희는.
자, 불한당이 터진다 그러면 터지고요. 대길이라 그러면 저배당이라 그러면 저배당이잖아요. 불한당이 999 고배당 승부로 가져가서 점배당으로 끝나는 경주 보셨습니까? 거의 없습니다. 그게 편성을 읽는 불한당의 눈이고요. 또 100배, 200배를 맞추는 전문가는 있습니다. 분명히. 하지만 그들은 1년에 한두 개만 그걸 때려놓고 있기 때문에 정작 맞췄을 때 여러분은 배팅을 못합니다. 하지만 적중머신, 대한민국 다적중 1위의 불한당, 매주 매주 20개 이상의 경주를 적중시켜드렸던 불한당이 배당 승부에서 133배를 추천드렸을 때 여러분들은 신뢰가 있기 때문에 마음 놓고 배팅을 합니다. 그게 파괴력의 차이예요. 불한당의 힘이고 여러분들하고 신뢰, 그게 불한당의 힘입니다. 자, 이번 주 7월달 바로 이 사경주가 999 고배당을 노리는 불한당의 배당 승부입니다. 놓고 때릴 마필 6번 반지의 여전사를 불한당은 세게 봅니다. 이게 외곽 사행을 해요. 사행만 안 하면 벌써 대가를 쳤던 마필인데 요번에 주행 지정을 다시 봤는데 주행 지정 때는 역시 또 사행을 안 해요. 실전에서 사행을 하는 게 문제인데 사행을 설사 하더라도 이 편성에서는 얘는 대가리를 봅니다. 후착은 어떤 놈이 들어와도 할 말 없기 때문에 철저하게 배당마 위주로, 불한당 갈리마 위주로 배당을 누리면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반지의 여전사를 놓고 바로 불한당의 999 고배당 승부경주입니다. 불한당과 함께라면 이기는 경마, 즐기는 경마, 남의 얘기 아닙니다. 6월 한 달 내내 이겼고 6월 월말 경마에서도 20개를 저희가 때려먹었고 부산 배당에서 133배를 6월 달에 때려먹었고 남의 얘기 아니에요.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해봤자 가시밭길이에요. 사실. 경마를 이기는 여러분 앞에 지름길 왕도가 펼쳐져 있습니다. 불한당과 함께 하십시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7월부터라도 불한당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도 승리의 주인공 언제나 되실 수 있습니다. 불한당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금요일 부산 사경주 불한당의 배당 승부고요. 6번 반지의 여전사 요놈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불한당의 승부는 시작을 합니다. 꼭 기억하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자, 7월 1일 금요일 부산 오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1000m 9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바로 요 오경주가 적중의 보증수표, 승리의 보증수표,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처입니다. 불한당의 메인도 하나지만 불한당은 준메인도 하나입니다. 뭐 앞에 준자가 붙었다고 당연하다는 듯이 뭐 두 개의 준메인, 세 개의 준메인 뭐 허벌나게 뒷다 하는데요. 그런 양아치들 불한당은 취급을 안 합니다. 양아치들. 왜? 진정한 승부사라 그러면, 진정한 전문가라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승부 경주를 좁혀드려야 돼요. 그게 맞잖아요. 제대로 된 승부를 볼 수 있게끔 도와줘야 돼요. 문어발식으로 걸쳐놓고 뭐 하나 맞추면 승부가 어떠네 저떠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불한당은 메인도 하나고요. 준메인도 하나입니다. 그 하나의 준메인 7년 내내 한 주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중의 보증수표, 승리의 보증수표, 불한당이 준메인 아닙니까? 높은 적중률을 자랑하는 근본적인 요인, 원인, 이유 놓고 때리 마필을 7년 내내 오픈을 하잖아요. 오픈하기까지 많은 준비가 필요하고 또 오픈하고 나서도 어떻게든 적중하고자 불한당이 노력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적중률이 나오는 거죠. 앞에 준자만 붙어있다 뿐이지 허접 쓰레기들의 메인 적중률하고도 비교 불가의 적중률을 보여드리고 있는 게 불한당이 준메인 아니겠습니까? 자, 이번 주 금요일날 부산 오경주가 불한당의 부산 준메인입니다. 놓고 때리 마필 5번 미스 캠버라입니다. 6주 만에 출전하지만 상태 이상 없고요. 자, 빠른 마필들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5번 미스 캠버라가 단독 선행이 유력시 된다. 선행을 나서면 1000m 한 바퀴 충분히 잡아돌릴 수 있다. 후착도 충분히 압축 공략하기 때문에 이걸 준메인 승부처로 불한당이 선정을 한 겁니다. 5번만 미스 캠버를 놓고 바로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불한당의 준메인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딱 두 가지 있죠. 불한당 게시판에 오셔서 글 클릭하시면 문자 신청 방법 자세히 나와 있어요. 문자 신청하십시오. 말 그대로 지난주도 초토화 적중을 했던 그 제주경마, 불한당의 밥인 제주경마 7개 포함한 전경주 마권 여러분 핸드폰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현장 ARS 마블하고 100% 똑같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신청하시고요. 한당은 하는 네 목소리를 들어야 배팅이 돼 이러시는 분들은 무조건 현장 ARS 또 청취하시면 되죠. 문자든 현장 ARS든 편하신 대로 선택하시고 적중은 언제나 그랬듯 늘 그랬듯 한당에게 맡겨놓으십시오. 적중의 열매 달콤함 불한당이 갖지 아니하죠. 여러분들의 품속으로 고이고이 불한당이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오경주 5번 미스 캠버라 요놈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처입니다. <clears throat> 자, 7월 1일 금요일 부산 6경주입니다. 국산 5군 1200m 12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물 한번 마셔갈게요. 2번마 화이트블루가 직전 승군전 때 그죠? 인기 1위로 팔리고 막판 한 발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무너졌어요. 이번에 지구력 보강을 좀 했고요. 또다시 게이트 이점을 안 왔기 때문에 2번마 화이트블루의 선행이 어느 정도 유력시 되는 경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2번 화이트블루를 다시 한번 놓고 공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엘버트 비카는 각질이 좀 겹치고 직전에 워낙 부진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얘는 전형적으로 넣었다 뺐다 해요. 이 연투를 안 까는데 참 이런 말은 추천드리기도 그렇고 빼기도 그렇고 어찌됐든 엘베트 비카는 좀 덜 보고 싶고요. 외곽에 오히려 엘베트 비카하고 한 이 맛이 났던 11번마 올리블루하고 2주 만에 출전하는 3번 라이언 파크 하고를 불한당 후착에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2번, 11번, 3번, 2번, 11번, 3번 세 마필로 금요일 부산 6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7월 1일 금요일 부산 7경주입니다. 혼합사군의 1300m 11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이 7경주가 바로 메인 승부 경주 황제 불한당의 금요일 단 하나의 메인 부산 7경주가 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부산 메인 부산 8경주 10.4배 때려드렸고, 토요일날 제주 메인이었던 제주 6경주 7배짜리 한방이었고, 서울 메인이었던 서울 8경주 라우나머스 해피투데이 9.8배 역시 때려드렸고, 일요일날 서울 메인이었던 서울 8경주 크린업킹 홈런메이커 8.7배 역시 때려드렸고, 이게 메인 승부 경주 지난주 적중 내역입니다. 불한당이 2차 메인, 3차 메인 이런 거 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날의 메인을 딱 하나를 가져가잖아요. 그 하나의 메인을 지난주에 이렇게 때려드렸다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메인 승부 경주 황제 여러분들께서 칭호를 붙여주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불한당의 메인은 오직 하나의 메인입니다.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단 하나의 기회로 여러분들에게 승부를 봐드립니다. 진정한 승부사답게. 그게 맞잖아요. 전문가라 그러면. 두 개, 세 개 문어발식으로 걸쳐놓고 그 중에 하나 먹으면 그러면 어디다 힘을 실어요? 어느 경주에 도대체. 나머지 두 개 틀려놓고 하나 맞추면 메인 몇 주 연속 말이 됩니까? 불한당은 오직 하나의 메인입니다. 요번 주 금요일 부산 10개 경주 중에 이 7경주가 적중에 가장 자신 있고, 그래서 바로 이 7경주를 한당이가 단 하나의 메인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이거로 이게 끝난 거죠, 사실. 뭘 더 구질구질하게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적어도 금요일 부산 7경주는 우리 한당이가 대한민국에서 적중률이 가장 높다. 한당이가 못 맞추면 다른 놈은 택도 없다. 왜? 메인 승부 경주 황제 불한당의 단 하나의 메인이 금요일 부산 7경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고 함께해 주시면 됩니다. 금요일 부산 7경주 불한당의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적중으로 여러분 성원에 반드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7경주 불한당의 메인 승부처였습니다. 자, 7월 1일 금요일 부산 8경주입니다. 국산 4군의 1200m 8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요 8경주가 불한당에 무조건 적중하고 들어가는 A급 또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불한당의 A급이 요즘 뭐 계속해서 적중 퍼레이드를 펼치니까 여러분들도 폭넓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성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불한당의 A급은 두 가지가 있어요. 배당을 노리는 A급, 무조건 적중하고 들어가는 A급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번 주 금요일 이 부산 8경주는 무조건 적중하고 들어가는 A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8마리 출전해요. 거의 뭐 한방성으로 때려 먹어야 되는 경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딱 세 마필의 싸움인데 불한당은 4번 중앙여제를 일단 세게 봅니다. 얘가 선행을 나설 수 있는 그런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4번 중앙여제를 대가리 축으로 놓고 바로 불한당에 무조건 적중하고 들어가는 A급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문자가 됐던 현장의 RS가 됐던 편하신 방법 선택하시고 불한당과 함께 하십시오. 저희는 6월 월말 경마도 20개를 때려 먹으면서 대승으로 마감을 졌고요. 6월 한 달 내내 133배를 포함해서 매주 매주 즐거운 경마를 펼쳤습니다. 여기 기웃 저기 기웃거리다가 거짓골 되시고 가시밭길을 걸어오신 분들, 지금부터라도 이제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7월 경마부터라도 불한당과 함께 하십시오. 여러분들도 편안한 경마, 즐거운 경마, 이기는 경마 주인공이 충분히 되실 자격이 있어요. 불한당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저희는 항상 월말 경마보다 그 다음 주 주초 첫째 주 경주에 한두 개라도 더 때려 먹었어요. 이번 주도 기대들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금요일 부산 8경주 무조건 적중하고 들어가는 A급이고요. 바로 4번 중앙여제를 놓고 까고 받치고 딱 두 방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8경주 불한당의 A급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7월 1일 금요일 부산 9경주입니다. 국산 4군 1400m 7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이런 거 한방 승부 가져가는 그런 양아치 전문가 있으면 멀리 하셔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 벌마의 신 대한의 명성 한 마리 더 봐라 그러면 핫커맨드 예외는 없잖아요. 사실 터지기도 힘들어요. 7마리 딸랑. 거기에 벌마의 신은 대가리 인정해야 될 것 같고요. 대한의 명성도 그대로 호락호락하게 여기서 빠질 마필 아니고 1번 2번이 쌍대가리가 누구냐 그 싸움 할 것 같고, 만약 부러지면 그나마 될 수 있는 게 7번 핫커맨드 정도 외에는 없는 그런 경주예요. 이런 걸 뭐 승부 경주 가져가는 전문가 있으면 무조건 멀리 하십시오. 왜? 장사꾼입니다, 여러분. 자, 벌마의 신이 그나마 좀 대한의 명성보다는 안정적인 축이라고 보고요. 불한당은 대한의 명성 무조건 한 방이죠. 이거 배당도 없어요. 그 다음에 7번만 핫커맨드입니다. 1번, 2번, 7번, 1번, 2번, 7번 세 마필로 금요일 부산 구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7월 1일 금요일 부산 10경주입니다. 국산 상군 1600m 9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불한당 당연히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 경주가 되겠죠. 마지막은 여러분들 배팅 금액 커지잖아요. 특히 금요일날 마지막 경주가 이게 8시 반인가요? 아니 9시죠. 9시. 9시에 마지막 경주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실 텐데요. 그만큼 불한당이 어떻게든 적중하고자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 경주입니다. 여기 기웃 저기 기웃거리다 거짓골 되신 분들, 날도 어두웠는데 그죠? 집에 돌아가는 길 불한당을 믿고 찾아주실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어떻게든 적중해보자 한번 불한당이 심혈을 기울이도록 하겠고요. 놓고 때릴 마필은 3번 글로리 데이즈입니다. 승분전이지만 뭐 단독 선행 거의 유력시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깜깜하잖아요. 라이트 키고 뛰잖아요. 1600이라도 3번 글로리 데이즈를 저희는 놓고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리 데이즈 놓고 불한당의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 경주입니다. 문자 받아보시면 당연히 깔끔한 적중의 막건으로 기분 좋게 금요경마 마감을 질 수 있고요. 현장 ARS 청취하시는 분들도 마지막 경주 불한당과 함께해 주십시오.
적중해서 기분 좋게 금요경마 마감 짓고 기분 좋은 여러분들의 귀갓길 불한당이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10경주 3번 글로리 데이지 놓고 불한당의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처였습니다. 자, 부산 10개 경주 정리를 해드렸고요. 노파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난주도 제주 초토화 적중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부산 제주 7개, 모바일 2개까지 해서 7개 펼쳐지는데요. 메인 준비에는 의미 없습니다. 문자 받아보시면 제주 경마 전경주 7개 포함된 마권 받아보시고요. 현장 ARS 청취하신 분들도 7개 다 몽땅 제주도는 불한당과 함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주도의 정복의 지름길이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주도 승리를 위해서 토요일 일요 경마까지 정말 불한당 노력 열심히 하고 준비 철저히 했습니다. 믿고 함께해 주시면 지난주 못지않은 성적으로 여러분 성원에 보답드릴 것을 분명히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배당 W 찾아라 금요일 부산 경마방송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불한당 이만 물러가겠습니다.